자, 다음은요. 아, 여기가 연결되어 있는데 네, 끊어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네, 되어 있습니다. 네, 특이하네요. 음, 어두워서 좀 잘 안 보이긴 합니다. 네, 해칭이 되어 있고요. 생긴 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게 사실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 밑에도 이렇게 해칭이 되어 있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왜냐하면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깔끔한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어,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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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 스케치 해주고요. 어, 그리고 얘, 얘, 어, 가운데 뭐 이런 애들, 얘, 얘, 네. 그리고 얘를 이렇게 연결해주고, 음, 자, 이렇게 하면 이 모양하고 거의 똑같죠? 네, 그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D 육십 되고요. 어, 여기는 구, 그리고 구, 삼십일. 아, 전체 거리는 삼십일인데 여기가 구니까 작은 거부터 먼저 해줄게요. 여기도 구. 응? 뭐야? 아, 삼십일. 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다 네, 평행 좀 내리고요. 얘는 직각으로 만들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얘랑 얘는 직각. 근데 각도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삼십 도네요. 얘와 얘의 각도는 D 삼십 도. 음. 어, 이 중심선, 여기 이 점을 기준으로 하네요. 음, 이걸 기준으로 삼십 도인데 한번 이렇게 하고 X 보조선으로 만들고 얘와 얘는 평행하다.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다 대칭이라고 되어 있네요. 얘와 얘도 이걸 기준으로 대칭, 얘와 얘도 이걸 기준으로 대칭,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음... 어, 도면이 이게 다예요? 사십오에서 삼, 삼 빼니까 육을 빼니까 삼십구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D는 삼십구. 그리고 여기서 여기는 팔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팔 어, 되었고요. 여기서 중심까지 거리는 사십오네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사십오. 자, 완전 구속이 다 되어 버렸고요. 이제 extrude 해주겠습니다. 삼십사고 여기 알 십삼이니까 이십육을 더하면 되겠죠? Extrude 삼십사 더하기 이십육, 그리고 양쪽 대칭 전체 길이 확인. 스케치 한번 더 켜주고, 어, 얘가 음, 네, 이게 뭐 팔이라는 걸 것 같아요. 이쪽이 팔. 팔인데, 아, 팔만큼 해주면 되네요. 얘와 얘는 extrude 팔, 대칭 전체 길이 확인. 그리고 extrude 가운데. 가운데는 얼마 되죠? 가운데 여긴데 이거 폭. 음, 이거 폭에 대한 치수가 없어요. 안 보입니다. 음, 좀 짧은 것 같은데 이거 한 삼십사로 할까요? 원의 지름이요? 아! 맞네요. <laughs> 여기에 접하게 되어 있으니까 음, 삼십 맞습니다. Good. 자, 대칭 전체 길이 확인. 네, 이렇게 해줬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그거네. 그러면 이제 몇 개만 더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십삼짜리 라운드 넣어주고요. 음, 이제 여기에서 이 통을 해줘야 되는데 이 통은 평면이 중간 평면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평면하고 이 평면, 아, 이걸로 하지 말고 이 평면과 이 평면의 확인, 이 중간 평면을 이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케치를 원통을 해줄게요.
이렇게 삼십 해주고 가운데가 십오네요. 씨 십오, 십오. 그리고 여기 중심은 이쪽 선에 맞춰져야 되고요. 얘와 얘는 수직 수평. 그럼 완전 구속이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extrude 대칭 전체 길이를 뚫어주고 스케치 얘를 extrude 아까 사십오라고 돼 있죠? 어, 사십오 대칭 전체 길이 접합 확인해주면 깔끔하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어, 구멍부터 뚫을게요. 알 십삼짜리, 아 아니다. 아, 십일짜리 드릴이네요. 이때는 홀을 이용해서 여기서 십일짜리를 뚫어주겠습니다. 어, 조금 더 내려와야 되나? 아, 적당하네요. 그리고 거리는 어, 얼마, 얼마죠? 끝에서부터 아, 십삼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인데, 아, 이거 참조를 여기를 가져가면 동심원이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패턴으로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피처 패턴, hole, 그리고 축은 이 축으로 하면 이만큼 두 개, 저만큼 두 개. 어, 얘는 이십만큼 떨어져 있다고 되어 있네요. 이십. 그리고 얘는 얼마만큼? 삼십사만큼 떨어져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십사 확인 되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라운드만 주면 되죠. 어, 다른 곳에 라운드 값은 없기 때문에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알 투, 알 투 값만 여기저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서 색상은 거친 색상, 강철의 거침으로 하고요. 어, 이거를 전체 body에다가 적용을 하고 색깔은 조금 짙은 색깔, 그리고 나머지는 조금 밝은 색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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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밝은 색깔로 적용을 시켜봤습니다. 조금 더 밝, 밝아도 될까? 이렇게 음, 위 위에도 됐다면 아래도 당연히 있겠죠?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공사칠삼 사백칠십삼 번 도면 완성입니다.